팬티바람으로 나오지 않은 윤석열 그 CCTV 영상이 이제 조만간 법사위를 통해서 제출을 이제 그쪽 구치소 측에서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영상을 볼 수 있는 건 이제 국민들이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단은 법사위 의원들 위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공개가 되면 좀 파장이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공개를 당연히 해야 되고 법사위원들이 보면 그 내용 중에서 국민의 알 권리가 중요하냐 개인의 인권 보호가 중요하냐 이제 판단하시라고요. 그러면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것의 공익적 가치가 더 큰지 아닌지는 판단을 하면 될 텐데 저는 당연히 공개해야 된다는 쪽이고 왜 공개를 못합니까?
예.
역풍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걱정됩니까? 아니면 인권 유린이어서 실제 그렇냐 아니냐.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이 사람이 자 물리력을 행사하고 있는데 저항을 해서 이걸 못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아예 난동을 부렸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 물어보고 법사위원장 또는 법사위의 위원들이 한번 이제 판단을 해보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직접 확인을 해보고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는 할 수 있을 텐데, 그 영상을 보여주게 되면은 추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아마 이제 흘러나올 겁니다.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네.
차라리 팩트로 그냥 공격을 확실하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아까 김건희 문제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다 밝혀서 사실대로 국민한테 보여주고 알려줘라
네, 예.
예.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윤석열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그냥 알려주는 형식으로 가야지, 아니면 그냥 뒤집힐 것 같아요.
음. 음.
왜냐, 제가 봤을 때는 그 보수 쪽 분들, 특히 이제 중진과 오랫동안 이런 싸움을 해봤던 사람들은 이때 어떤 식의 프레임을 씌워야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음.
이쯤 되면 민주당 요렇게 나올 거야.
음.
그럼 우리는 이런 식으로 프레임 씌워서 언론 작업해보자.
음. 음.
이게 영화가 아닌 거야. 더킹이나 다른 영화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 영화를 그냥 만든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요즘에 많이 들거든요.
음. 네.
다시 한번 돌려봤어요.
그러면 만약에 윤석열 이 CCTV 영상이 공개가 된다라고 하면 국민의힘 어떻게 나올 것 같습니까?
그럼 그거 갖고, 그쵸, 인권 유린이다.
인권 유린이다.
그리고 이제 팩트는 이렇게 덮어버릴 것 같아요. 그걸 가지고 프레임을 다시 씌워서 이슈는 계속 이슈로 덮어가면서 문제되는 지점들을 정말 많이 얘기하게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보수를 더 꽁꽁 묶겠지. 물론 이제 진보 쪽의 사람들은 믿지 않겠죠.
예.
그리고 본 것에 대해서 동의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겁니다. 근데 이 보수 측에 그래도 제정신이신 분들이 계실 거란 말입니다. <laughs> 그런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주는 것이 필요하다. 특히 중도 보수에 있는 사람들이 아, 정말 보수 국힘은 희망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민주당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려면은 저는 그 사실에 입각해서 얘기하는 것이 되게 필요하고 자극적인 것보다는 되게 자극적일 것 같아요.
예.
저는 그
네.
예.
영상을 보면은. 그리고 전 세계에 돌 것 같아요. 그 영상이.
네, 예.
너무 창피할 것 같고 너무 부끄러울
네.
<laughs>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울분에 처하겠지.
네.
울분을 토하겠지만 대신 보수는 똘똘 뭉칠 것 같아요. 그거 가지고.
그러면 뭐 사실적으로 공개한다는 게 뭐 몇 시에 들어갔는데 뭐 어떻게 누워 있었고 뭐 의자에서 어떻게 떨어졌고 이런 걸 그냥 사실적으로 브리핑하듯이 범죄에 대한 거.
이 잘못된 얘기들. 범죄에 대한 것, 범죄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하고 그 사실적인 행위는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설명을 해줄 수는 있겠죠.
예. 네.
진짜로 팬티만 입고 있더라.
음.
진짜로 뭐 어떻게 하더라.
네.
라는 식으로 말씀 잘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물론 지금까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왜냐하면 너무나 확실하게 잘못된 사람들이잖아.
예.
너무나 잘못된 범죄자들이잖아요.
네.
근데 그 사람들을 감싸줄 필요가 뭐가 있느냐.
음.
뭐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뭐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고요? CCTV 영상 보고 싶으신지 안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좀
보고는 싶지.
예, 예.
달아주세요. <laughs> 어떨지.
<laughs> 근데 그게 전 세계로 돌까 봐 좀 겁나요.
대한민국 고추장의 명인 정선자 선생이 만들었습니다.
요리고수가 따로 없습니다. 볶음밥, 비빔밥, 쌈밥, 구이, 볶음에 찌개까지 100% 국내산 쇠고기에 더덕까지 들어간 약고추장이고요. 설탕의 향미 증진제, 인공색소가 첨가되지 않아서 깔끔하고 건강한 맛이 너무나 다릅니다.
와, 좋은데요. 그런데 가격 아니겠습니까? 홈쇼핑에서 39,900원인데요. 250g짜리 5통을 우리가 29,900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립니다. 와, 진짜 단독 특가입니다.
명인의 손맛으로 밥상을 바꾸세요.
자신 비교하라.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스픽스몰 화이팅!
와, 가격 좋아. 하나 바꾸면 밥상이 달라집니다. 대한민국 전통식품 명인 이성희 선생의 만능 맛된장.
홈쇼핑 완판 제품 지금 스픽스에 떴습니다. 스픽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갖고 왔습니다. 무침, 비빔, 찌개, 국, 소스, 볶음까지 이거 하나면 요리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이나 마트 어디에서도 못 삽니다. 스픽스에서만 가능한 이 가격 홈쇼핑 39,900원인데요. 우리 얼마에 팝니까?
지금 스픽스에서는 택배비 포함해서 공동구매가 29,900원입니다.
530g 2통, 300g 3통, 총 5통입니다. 자신있다 비교하라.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화이팅!
스픽스몰 화이팅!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29,900원에 총 400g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있다 비교하라.
자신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투뿔 한우 불고기인데요.
스픽스몰!
야, 400g 한 팩, 두 팩, 세 팩 판매하고 있는데요. 와, 맛있습니다. 부드럽습니다. 역시 품질 좋은데요. 저와 함께 드셔보시지 않겠습니까? <laughs> 드립니다. 투뿔 한우 불고기 21,000원, 38,000원, 53,000원 바로 주문하십시오. 이익과 품질이 함께 배달됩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